구글 플레이는 개발자를 위해 어떤 일을 할까요? 첫째, 구글 플레이는 배포 인프라를 제공합니다. 전 세계 앱 마켓 사용자들에게 내 앱을 서비스한다는 것, 얼마나 복잡한 일일까요? 하지만 구글 플레이와 함께하면 개발자는 단 클릭 몇 번으로 전 세계 백구십 개국 수십억 명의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 총 삼백여 개의 결제 수단을 편리하게 지원하게 됩니다. 둘째, 구글 플레이는 기술 인프라를 제공합니다. 구글 플레이는 앱 개발부터 보안 점검까지 앱 개발에 유용한 개발자 도구와 시스템을 지원합니다. 구글 플레이의 기술로 사용자는 더 가벼운 앱을 끊김없이 즐길 수 있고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 안심하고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구글 플레이는 비즈니스 인프라를 제공합니다. 앱을 출시한 후에도 구글 플레이는 환불 등 민원 처리와 법규 준수를 지원함으로써 개발자는 비즈니스에 전념하고 사용자는 편리하게 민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 구글 플레이는 개발자 콘솔을 끊임없이 개선하며 비즈니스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데이터를 개발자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구글 플레이는 개발자가 더욱 효과적으로 앱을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게 개발자의 모든 여정을 함께하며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구글 플레이는 개발자의 비즈니스 성장뿐 아니라 안드로이드 앱 생태계가 더욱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인프라가 되겠습니다.